세계에서 보여드렸어요.
예, 전 세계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아까랑 움직임은 똑같아.
네.
그리고 송병구가 지금 좋은 게 뭐냐면은 하나 있어요.
많이 하거든요. 여기서 좀 앞에 와서 오오오 자, 일단 막혀주나요?
첫째 판에 가스러쉬를 못했잖아. 그래서 가스러쉬를 아꼈어.
이제 안 됐는데 자, 이제 됐어요. 네,
이게 원래 첫째 판에 하려고 그랬던 거였거든.
네, 시즌 4강에서부터 지금은 이재호 선수가 김택용, 김택용, 정윤종, 정윤종,
근데 송병구가 가스러쉬 하려다가 실패했잖아. 그래서 송병구 입장에서는 첫 번째 판 가스러쉬 전략을 이번에 쓸 거야. 하나 아꼈기 때문에.
강한 선수를 진짜 찾기 정말 쉽지 않은데 타입의 그런 상황입니다.
plan A에는 많죠. 가장 무난한 거는 그냥 zealot 더블일 것이고, 그냥 zealot 더블이 제일 무난한 전략이기는 해.
선수는 정말 완벽하게 꽉 짜여진 경기를 한다라는 것을 마찬가지.
가장 토스가 기분 좋게 출발할 수 있는 게 zealot 더블이야.
오늘 송병구 엄청나게 공격적입니다. 그리고 그 공격입니다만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별다른 영향이 가지 않게끔
가스러쉬 했을 땐. 오, 이거 잡으면 오, 매서워.
오! 와, zealot마저도 지금 매서워졌거든요.
그렇죠. 어깨로 맞고 나서 한 대 더 때렸습니다.
그냥 가스러쉬하고 zealot push가 오는 것부터가 배더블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예, 진짜 이 군살 없는 그런 플레이가 보여진 것 같습니다. 아까 그 캐리어를 활용할 때처럼.
여기 하나 빼놓고 안쪽 들어가서 본진 쪽 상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팩토리를 올린다 한들 토스가 테크 타버리면 그만이거든. 그냥 토스가 판을 만드는 거야, 이런 게.
어떤 짓을 해도 이길 수 없다라는 이런 어떤 포스의 모습이 넘치던 시기가 있었어요.
가스러쉬하고 zealot 더블하고 테란한테 barrack 더블 강요하고.
언제나 칭찬하면서 중계를 했었던 저 개인적인 기억도 있는데 그때 모습이 좀 유사하게 보이는 듯한 와, 길 막아내는 거 보세요.
오, zealot 빼야 돼 이러면.
상대는 이재호. 네. 자, 벽을 만들었습니다.
이러면 토스도 이제 멀티 먹는 거 확인했잖아. 바로 가스지.
command 올리죠.
토스도 바로 테크 올려버리지.
자, 선수 타이밍 확인했고
저 zealot 뽑는 게 치즈러쉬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 거거든.
여기 가스통은 이제 깨집니다.
압박도 하면 좋은 거고. 이러면 토스도 그냥 이제 테크 쫙쫙쫙쫙 올리는 거야.
프로토스의 황제라고 불리던 선수를 뭐 초반에 견제 그리고 초반에 손해 술사 발생을 뭐 중반 이후에도 할 수도 있어도
아까는 캐리어의 정석이었다면 이거는 2인용 맵의 정석이라고 보면 되겠다잉. 여기서 plan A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다.
활성화 준비하고 있는 송병구. 이전 경기 정영재 선수를 캐리어를 통해서 잡아냈고요.
리버 캐리어.
와! 야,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아까는 센 캐리어였잖아.
그것도 dragoon이 없는 상태에서 잡아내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인데 또 해냈어요.
plan B. Reaver 캐리어 나올 수도 있어. 테란이 어차피 테크가 늦거든.
zealot 두 팩토리는 지어주고 있고
그냥 여기서 사업도 안 땡기고 그냥 바로 로보틱스 올려.
팩토리 하나에
그럼 테란도 멀티 먹고 테크라서 토스가 리버가 빠르거든. 죽는 것도 없어요.
벙커 하나 지어져 있고 입구 쪽에 zealot 두 기, 네 기죠.
패로버 해봤자 지금. 그래서 로보를 땡기고 plan A reaver 캐리어.
와!
여기도 보면은 다리에서 시간 많이 끌 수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이번 캐리어각이 좀 보고요.
캐리어 갔다가.
이 선수는 자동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타입의 선수잖아요.
근데 리버 캐리어는 이게 늙은이들 그 옛날부터 경험 많은 그런 사람들 전매 특허여가지고.
상대는 two fac 추가 팩토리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캐리어 하면 송병구 아니냐.
이런 어떤 그 느낌과 그리고 이제 뭐 상대방의 어떤 그 여러 가지 변수를 좀 차단하기 위한 이런 동선을 선택을 했는데 네.
자, 일단 패로보 땡겼어. 이제 여기서 갈려. 무난하게 하느냐, 아니면 진짜 리버 캐리어 땡기느냐.
와, 이거
내가 캐리어를 쌓느냐, 네가 캐리어를 못 쌓게 하느냐.
와, 끊어내는데요.
한 번의 실수만 있어도
둘 중에 하나.
돌아오는 정찰 병력까지 끊어냈고요. 옵저버
일단 리버는 아니고 옵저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재호는 최대한 안전하게 할 거예요.
그래서 상대 자신의 어떤 그 체제 자체를 기반 잘하죠.
터렛 지면서 탱크 모으면서. 왜냐면은 내가 이재호야. 솔직히 이재호, 송병구 체급 누가 커?
자원 4기,
실력으로 보면 이재호잖아.
zealot 2기,
송병구는 또 게임도 접었었잖아. 은퇴했었잖아, 밀리를.
병력 생산까지도 이어가고 있는 이재호.
그러면은 내가 쟤보다 잘한다는 생각이 있으면 솔직히 안전빵이에요, 사람들이.
그리고 다음 단계의 테크가 진짜 궁금하거든요.
그게 프로게이머들 심리야.
지금 옵저버 외에는 다른 올리는 건설이 없었는데 예, 드디어 나왔습니다.
봐봐, 이재호 지금 미니맵만 봐도 터렛 존나 둘러놨잖아. 또 캐리어 간다.
코어 돌아가죠.
네.
plan A, B가 똑같았네.
옵저버 생산돼서 지금 위쪽으로 있는 상황에서 올리고 있어요.
빠른 캐리어. 근데 아까 어떤 시청자가 이런 질문을 했어. 이 맵 캐리어 괜찮냐고. 그러니까 캐리어 쓸 때는 딱 그것만 보면 돼.
스스로 가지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트리플 타이밍 자체가 지금은
대운동장이냐 아니냐만 보면 돼. 근데 아까 단장의 능선은 능선에서 시간 끌 수가 있었잖아.
이게 터렛 방벽과 방벽이 진짜 엉망 적당하게 적절하기 때문에 가장 쉬운 길은 막힐 가능성이 높아요.
그지? 근데 여기는 다리에서 시간을 끌 수가 있어. 캐리어가 나쁜 맵이 아니지.
옵니다.
이미 없는데 북쪽 방향을 완전히 다 틀어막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중요한 게 뭐냐? 캐리어를 쌓느냐 못 쌓느냐.
그렇죠. 빌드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송병구도 딱 이제 느낌
네.
터렛 방벽이 그냥 대공 방벽이 완벽하기 때문에 옵저버가 못 들어가요.
올 거야. 어? 얘 터렛을 도배해놨네?
퀄리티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못 들어가네?
이러면은 멀티 타이밍 잡기도 되게 좀 어려운 상황인데 팩이 더 올라갑니다.
와, 근데 이거 공업 6팩인데?
자, 볼 수 있는 방법 옵저버를 포기해서 들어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게다가 이 자신의 그런 이 빠른 캐리어를 이재호 선수 입장에서 분명히 예측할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은 자, 이거 보통 선수 상대하듯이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봐야 됐는데. 옵저버 두 개 뭉쳐 들어가야지 뭐. 이거 멀티 먹으면 죽어요, 송병구. 이거 멀티 먹으면 안 돼요, 이거는.
맞습니다.
이건 눈치 까야 돼, 송병구가. 어쩔 수 없어. 감으로 해야 돼.
더 올라갑니다. 6팩이에요.
네, 6팩인데다가 지금은 병력의 종류, 양
타이밍 러시.
탱크 숫자 보면 알 수도 있겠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기는 합니다.
이거.
여기서 보면은 네.
네.
옵저버로 저 탱크 숫자 보면은 오, 탱크가 지금 이렇게 많아.
아래쪽 뒤에 드론 배치하면서요. 여기서 업그레이드 준비하는 움직임인데 와, 탱크의 숫자만 보더라도 이미 상당히 좀 위협적일 만한 숫자가 이미 모였고요.
7대나 있어. 이러면은 눈치 깔 수도 있겠다. 3땡이를 안 먹는 상태에서 탱크가 많잖아.
지금 5팩, 6팩 러쉬를 생각하지 못하는 거냐면은
야, 이러면 게이트부터 늘려야 돼.
또 포기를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더라도 캐리어가 많지 않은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압박감이 좀 심해질 텐데 네.
그러니까 다리에서 이렇게 시간을 끌 수가 있어, 여기가. 아, 근데 이거는 못 덤비겠는데? 셔틀도 없고. 아, 송병구 눈치 깠네. 게이트 늘어나 있잖아.
이게 진짜 빨라요. 러쉬 타이밍도 박으라다가 상태에서 그냥 생산을 좀 붙인 상태로 comsat도 지금 안 붙여주면서 지금 진출에 있어서의 그런
이러면 단순해졌어요, 게임. 미느냐 못 미느냐. 와, 근데 공업 6팩을 해버리네.
그러니까 자신의 병력으로 살짝 들어보는 상황을 만들고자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거고, 그리고 자, 트리플은 아직 시도가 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게임이 단순해졌잖아. 송병구에게 필요한 건 시간. 이재호한테 필요한 것도 시간. 시간을 앞당겨야지. 시간 주면 안 되지, 이재호는.
여기 들어와서 마인 매설까지 해놓고 확장 안 돌아가는 거 확인.
송병구는 시간이 필요하고.
네. 라는 것을 계속 보고 있어요.
시간을 끄느냐, 송병구가, 그리고 이재호가 시간을 안 주고
옵저버라고 네.
그렇죠. 지금 서로 트리플이 없는 상황에서 병력 내려갑니다.
죽이느냐인데, 자, 이거예요. 이거는 이 캐리어로 맞고 이 병력 돌린 걸로 골리앗을 못 오게 해야 돼.
빈집각을 보면서 이 중앙에서 힐감은 전혀 안 되다 보니까 아래쪽에서 수비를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송병구의 판짜기.
군대를 바탕으로 해서.
네.
쭉 밀고 내려오는 이재호 선수 붉은 물결.
근데 이거 잡아먹히면 좆되는데?
어렵게 빨리 나가면 안 돼요. 들켰어요, 위치.
이거 지금 걸렸어요.
자, 얘 이제 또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송병구는 시간만 끄는 거야.
네.
그리고 zealot dragoon 이렇게 비율돼 있으면 캐리어인 거 알아요.
아래쪽으로 지금 틀어 막힐 것 같거든요.
바보가 아닌 이상이에요.
강행 돌파는 지금은 쉽지 않은 상황.
지금 zealot 뽑을 이유가 하나도 없거든.
자체가 성사가 안 되니까 시간을 버는 쪽으로 최대한 활용해야 돼요.
송병구가 지금 이거 시간 벌려고 오는 거거든. 시간 필요해서.
지금 아래쪽에서 지금 여기서 에워 쌓이는데요. 자, 아래쪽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살아남기 위한 움직임.
야, 시간 잘 버는데?
와, 잘 짰네요.
골리앗 나왔어 안 나왔어? 그걸 봐야 돼.
네, 캐리어 지금 2개 남았고 최대한 시간을 벌긴 했습니다.
골리앗.
인터셉터 채우고 있습니다.
네.
나오네. 알고 있네. 스캔 안 달아도.
골리앗이 들어야죠.
그러니까 뻔한 거야.
공일업이 완료됐어요.
이재호도 너 3땡이 멀티 없네?
자, 이 건너편은 완전히 셉니다.
캐리어네? 뻔한 거야. 리버가 안 날라왔거든.
추가 멀티를 아래쪽에다가 지금 시도를 했기 때문에 자리를 바로 내준다고 해서 이제 추가 멀티를 건들 수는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자, 돌아간 병력을 무언가 해내지 않으면은 여기가 더 단단해져요.
그러니까 감으로 한 거지. 속셔 썼으면은 입구에서 리버가 분명히 있을 텐데 리버도 없었고 멀티도 없고. 그러니까 송병구는 베스트한 이거야. 아까 말한 게 이거예요. 병력을 돌려서 골리앗들이 못 오게 해야 돼.
아, 랠리, 랠리, 랠리. 자, 센터를 장악했습니다.
돌아간 병력이 지금은 골리앗이 출발한 포지션으로 정면을 압박하면서 생존도 지금은 높여야 됩니다.
이거 골리앗들을 끊는 거야 이거 갖다가. 그리고 앞에 있는 거는 억지로 막아야 돼.
자, 여기서 들어오는 공격을 좀 막아내면서.
캐리어 갖다가. 캐리어 dragoon 갖다가.
아, 터렛 짓고 있어요.
네.
터렛.
아, 너무 진출 속도가 빨라요. 최대한 좀 정체시키긴
굉장히 빨라요.
아 근데 이거 골리앗을 끊고
했습니다만 4캐리어 정도 돼야 되거든요.
네.
네, 자, 이제 추가적인 두 개가 더 이제 막 나와가지고요.
앞뒤로 싸먹는 건데
싸울 수는 없어요.
아 이거 빡세 보이긴 한다.
예,
이거를
일단 4캐리어.
interceptor.
interceptor 다 채워가지고 돌아간 병력과 힘을 합치든지
네, 뒤에 있는 병력까지.
자 이게 앞뒤로 싸먹어야 돼.
자, 여기서 에어싸나요?
지금 예, 추가 병력을 못 오긴 했어요.
앞뒤로 싸먹어야 되는데 골리앗이 몇 대냐?
그래서 앞마당을 내준 상황에서
골리앗도 꽤 많은데 지금?
것 같은데 자, 힘을 합칩니다 그냥.
지금 못 오게 하는 거잖아 송병구가. 이거 이 후속 병력 못 오게 하는 거야.
이쪽으로.
오면 다 먹거든.
오, 예, 카운트
너 죽고 나 죽자 가야 돼 이러면 송병구도.
안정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추가 유닛들이 움직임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그런 테란의 강점을 지금 살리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그냥 송병구도 아 이거 못 막을 것 같다 그러니까 너 죽고 나 죽자 한 거야.
네.
그렇죠. 저 게이트까지.
토스의 병력은 찔끔 나와야 봐야 테란 병력 못
아,
아 근데 이러면은
줄여요.
네, 여기 함락되기 일보 직전인데요.
토스가 안 좋은데.
네, 이 뒷길이 지금은 안 뚫렸기 때문에 사용될 수 있는 넥서스의 일꾼이 못 뚫고
근데 이재호가 너무 눈치 빠르게 잘 왔어.
그렇죠, 그렇죠.
있었어요.
스캔도 안 달고 나온 거잖아.
부분입니다.
나오면서 스캔 달았잖아.
자, 여기 와, 자, 이 위치 쪽으로.
이러면 토스가 안 좋아. 여기까지 올라오면 안 돼.
자, 전부 다.
우리 집까지 올라오면 안 돼. 아 GG다.
아, 잘려, 잘려, 잘려. 이제 이재호 선수의 날카로운 타이밍, 무결점의 타이밍, 한 번의 타이밍에 상대 송병구 선수 본진 함락시키고 승리를 따냈습니다.
이거는 상성을 먹었다 이재호가. 이재호가 캐리어인 거를 알고 있었던 거야 플레이 자체가.
16강 진출.
송병구는 너 업테란 할 거지 이렇게 계산을 하고 왔고, 이재호는 캐리어인 걸 알고 했어.
자, 마음만큼 결승전만큼 준비했다는 이재호 선수의 어떤 그 경기 내용으로 드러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인터뷰 보면 알 거야. 캐리어 쓰는 거 알고 있었어.
어떠한 변수도 없이 완벽하게 경기를 장악하면서.
이건 가위바위보 진 거야.
앞 경기에서 그 정영재 선수랑 경기를 할 때 캐리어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맞다, 병구 형 캐리어 많이 썼지 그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임했는데 그래서 그게 또 좀 잘 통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 이건 가위바위보 이긴 거야. 이미 오랜만에 본다.
대각선 방향에서의 경기.
뭐 홍병구 정영재 선수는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흡수해주면서 경기를 이끌어가는 게 좋겠는데
야 정영재 안 될 날인가 보다. 전진 8배라고 했거든? 대각이네.
네.
이름 존나 게임하기 싫어져.
이재호 선수의 전략 자체도 나쁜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게 66.6%의 확률을 노리고 한 건데 하필 대각 나오네.
바라기도 하다.
전진 barrack 대각이면 얼마나 불리한 거냐고?
경기
투팩 했는데 토스 생더블이라고 생각하면 돼. 존나 게임하기 싫어지는 상황이지. 봐봐.
네.
그렇죠.
8배럭 하는 이유가 뭐야?
이제 어떤 선수들이 얘기를 하더니만은 이제 관중석 안에서의 갈등이 더 심한 것 같습니다.
가난한 대신에 압박 주고 그걸로 유리함을 이끌어 올라는 거지.
예,
테란이 개가난하잖아. 근데 대각이야.
무엇이 아닐까 싶을 정도였었는데
네.
압박을 먹어도 얼마나 먹겠어.
여기
이제 이러면 알아 8배럭인 거를. 저렇게 전진 8배럭 극단적으로 땡기면은 최소 드론 3마리는 잡아야 돼요.
올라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지금 이동을 해서 상대의 있느냐의 싸움.
최소. 근데 몇 마리가 잡힐까 이게
드론 6기 나왔어요.
하거든요.
대각인데.
여기서 몇 기? 자, 지어지고 있습니다.
네.
저글링 찍혔어 이제.
그냥 나왔다라는 거고 어쨌든 거리가 있긴 해요. 8배럭이라 하더라도.
네. 그리고 하나.
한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와, SCV로 막타쳐서
네.
여기서 올드론?
예.
이예훈이 여기서 올드론 찍었으면 게임 터졌다. 까비.
한 두 마리 정도만
만약에 진짜 드론으로 저렇게 대각선에서 막았잖아.
6드론이 나왔다라는 것은 쌍방 나오긴 했습니다만 그 이후에는 뭐 앞마당 잘 안
저글링 진짜 최소화 시켜가지고 다 드론 뽑잖아? 그 상태로 게임이 터져버려. 그러니까 봐봐, 가로 세로면 SCV 이렇게 돌아오는 시간도 빨라요. 지금 한 마리 한 마리가 소중할 때거든.
저글링 내려옵니다.
이러면 저그가 tech tree 속도는 2hatchery lair인데 3hatchery 드론이 꽉 차 있어.
아카데미 올라갑니다. 이제 곧 command 드론 생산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뮤탈 나올 때쯤. 그리고 네메시스가 맵이 12시 같은 데나 3시 먹으면 선맵이에요. 저게 안전빵 멀티야. 이게 12시나 3시가 이게 선맵이란 말이야.
어떤 작전을 짜왔을까 상당히 좀 궁금하긴 한데요.
그 tech tree 속도는 2hat인데 3에서 드론이 다 짜져 있단 말이야.
아까도 이 가디언 전략도 통다라고는 볼 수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 상대가 이재호니까 안 통했다 이런 느낌이 좀 강하긴 했었거든요.
8barrack이기 때문에 상대가
네.
이번에 좀 빠른 이 하이브를 노려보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돼. 이 가스통 부셔버리면은 아예 들어오지도 못해.
3시 쪽에 hatchery 올리면서 트리플 넘어가서 확인까지 합니다.
아, 가스통을 부셔야 돼, 알맹이랑.
중립 지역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뮤탈리스크가 떴을 때 상대 지상군이 오는 거 없게끔 뭐 assimilation 컨트롤을 통해서 또 이 막아 네메시스를 이제 활용하는 저그가 타입에 따라서 조금씩 이제 스타일이 약간씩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저그는 시작하자마자 삼가스 안전하게 먹고 시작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정영재가 이제 전진 8barrack으로 뭔가 게임을 조져놓고 조사놓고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안 된 거지.
근데 오늘 이예훈 선수는 중립
자원이 나오는.
이게 지금 sunken 못 찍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어림도 없어. 왜요?
와, 이거 계속 돌려요.
대각이니까요. <laughs> 대각이니까 그냥 오는 거 보고 박아도 안 늦어.
와, 이거 아예 돌려서 와. 자, lair에
틈이 없어 보였던 그 상황인데, 이거 별거 없다 이거죠?
그냥 쭉쭉 달리나요? 달리나요?
아니요, 별거 없다 그래도 대각이에요.
달리나요?
완성돼요.
짓는 타이밍도 지금은 봤기 때문에 자, stim 먹고 과감하게
와,
이게 가로 세로였으면은 될 수도 있어.
이거 지금은 예측 못했죠.
네, 자 위에서 지금 지어진 타이밍에 두
대각이라서 아슬아슬하게 될 듯 완성?
오,
이봐.
오.
와, 깜짝 놀라서 저글링 진짜 많이 뽑았어요.
네.
아, 근데 저글링 좀 많이 뽑긴 했다.
예, 진짜 시작합니다.
근데 안전하게 할 수밖에 없어, 대회라서.
잡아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야 보니까 야 그냥 올드론 찍어, 야 저글링 뽑지 마 막 이러는데 이 당사자 입장에서는 괜히 저글링 드론 한 마리 더 뽑으려다가
자, 이후에 저글링 보내면서 병력 위치, 병력 양을 확인하고 있고요.
한 번에 뽑기가 애매했어요.
게임 터져버리는데. 자, 이예훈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많아.
그러는 바람에 저글링을 찍어서 이제 추가 확장 지역에서 가스통도 사실 좀 더 늦게 상황을 만들었고 two barrack의 tech를 밟았습니다.
가스통 다 부셔버리고 3시 뮤탈 대충 쓰다가 3시 12시 먹고 바로 울트라 뛰어도 돼.
어차피 상대는 테크 위주의 이제 이런 어떤 상황이다라는 걸 정확히 알기 때문에 two barrack으로 압박하고 그리고 바로 테크를
앞마당에 sunken 도배질하면 죽을 리가 없거든. 그러니까 상대가 bionic인 거를 알면은 그냥 바로 뮤탈 찔끔 쓰다가 방업 찍고 바로 울트라. 그냥 네메시스에서 그냥 축복받은 빌드예요.
앞마당만 가겠다라고 판단해서 지금은 테크 자체를 빨리 올리는 것 같은데 좋아요.
한해.
네. 누가 빠릅니다.
<laughs> 저게 바로 축복받은 빌드야.
빠르게 빠르게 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대기 중.
네메시스만 해. 뮤탈 대충 찍다가 가스멀티 안전하게 다 먹을 수 있으니까 대충 방업
한번 확인하고요.
assimilation 컨트롤을 해주면서 이제 bionic 병력이 많이 8barrack 세시 지역을 일단은 만들어 놓고 two barrack에 지금은 테크를 밟는데 병력도 너무 공격적으로 씁니다.
찍고 바로 울트라. 그냥 앞마당에 sunken 도배질하면 죽을 리가 없거든. 근데 처음에 전진 8barrack이 피해를 많이 못 줘가지고 축복받은 빌드가 탄력을 더 받지. 그 앞마당에 sunken 도배질하면 죽을 리가 없어요, 저그가.
빨리빨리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더 공격적으로 지금은 나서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털면 되거든, 이걸로. 마린 메딕 돌아와야 돼.
찾는 움직임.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 끊어내고요.
뭐 할 거야 저 마린 메딕으로.
들어와서 하나씩 하나씩
앞마당만 sunken만 막으면은 삼가스가 다 방어되는데 공짜로.
마린까지 끊어내고 빠져나갑니다.
뮤탈 그 마린이 돌아올 수밖에 없어.
오늘 사실 사소한 실수가 한 두 번 정도 보였던 것 같아요.
맵 특성이 이래요. 이게 선맵이어가지고. 이 가스통 부셔놓으면 돌아오지도 못해요.
두기 정도의 일꾼이
이러고 저그는 뭐해? 하이브 가면서 울트라 모으면서 12시 먹어. 그냥 선만 쳐먹고 댕기는 거야. 그럼 결론이 딱 나오잖아.
조금 애매하게 그나마 안 잡혔어요.
저그는 앞마당만 수비하면은 모든 멀티가 다 공짜.
뒤로 좀 빠진 상황이고.
dropship 억지로 뽑아서 선멀티 억지로 까야 돼.
병력이 빠져나간 식이어가지고 지킬 수 있는 병력이 바이오닉 병력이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뮤탈 scourge가 있네?
이런 상태는 더 이득을 지금은 보지 못하고 뮤탈도 하나 뛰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정영재는 억지로 까야 돼, 멀티들.
6개예요.
아, 진짜 하나로 마린 하나로 뮤탈과 바꿨습니다.
정영재가 그냥 dropship 그냥 억지로 까는 수밖에 없어. 이거 dropship으로 멀티를.
네, 쏘아보니까 지금 뮤탈이 쓰러졌어요.
이걸 억지로 까야 돼, 정영재는.
양쪽에 맞았습니다.
테란은 아, 자꾸 이름 헷갈리니까 종족으로 얘기할게.
분명히 뮤탈을 퍼펙트하게 쓰면서 결국 목적은 하이브 테크 위주의 어떤 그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게 정상 상황이 나왔습니다.
테란은 저 저그 멀티 진짜 dropship으로 억지로 까야 돼. 그리고 이예호는 그냥 계속 선멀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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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멀티 울트라.
vessel 생산까지 조스타에서 지금 독이 나왔고요. barracks 하고 있는 상황.
아, 근데 일단 lurker랑 defiler까지 가네, 안전하게.
defiler 마음대로
최대한 안전하게 하네, 최대한.
손대범 상황에서 히드라 defiler 조합을 이거 defiler 혹은 lurker 있어야 될 만한 타이밍으로 보이네요.
어?
네.
자, 많아요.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자, 위로 지금 들어가면서 vessel 두 개.
위험한데?
자, 위로 쭉쭉 들어갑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위험한데?
네, 타이밍 잡고 들어오는 상황에서 vessel.
자, vessel vessel!
lurker가 없어서.
자, 한 방 맞았어요. 한 방 맞았고 지금 여기 와와와와와.
어?
자, vessel이 살아남았습니다.
자, 뮤탈 와요.
네, 더 밀어붙이네요. 붙이네요.
뮤탈.
자, 이레디 두 방!
네, 바로 여기서 이레디 두 방.
자, 지워! 지워!
다 지워, 지워.
와!
네.
와와와 여기 같이.
나도 지우고 너도 지워.
그래도 뮤탈로 마린 지워버렸다.
다 지워, 다 지워.
근데 좀 위험했다, 진짜.
와, 거기다 vessel까지.
아, 달고 봐야 되니까요.
와와와와와와.
아, 위험했어, 좀.
네, 자, 여기도.
야, 근데 정영재 지금 marine medic vessel하는 게 이거 그냥 반땅 가서 힘할라 그러나?
하기 위한 발버둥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고집하고 있었습니다. 상대방의 가스 병력을 꾸준하게 소비시키면서 압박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정영재 선수가 놓지 않고 있고요.
아, 이게 저기 알맹이를 깨놓으면은 12시 멀티가 선멀티가 아니게 되거든?
앞마당에 잔뜩 해놨던 command 좀 줄어들어 버릴 수밖에 없었거든요.
아, 근데 저그가 좀 어정쩡하게 해가지고 울트라도 아니고 지금 lurker defiler 가서 sunken도 존내게 많이 지었고 그렇다 드론 다 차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가스를 먹는 식으로 들어갈지 뭐 히드라를 위주로 봐야 되겠습니다만 현재 분위기상으로는 쉽진 않아 보여요.
네, 이쪽에 command를 올린
어정쩡한데 지금?
이쯤 되면 멀티
저그가 이렇게 무난하게 가만히 짱 박혀 있으면 테란도 멀티 다 먹지.
없어요.
네.
다른 부분은
아니, 나는 그냥 바로 그냥 미친 저그 할 줄 알았는데 미친 저그도 아니고 울트라도 아니고 lurker defiler
선택을 하긴 했습니다만 이거는 인구도 묶여 있습니다. 테란 입장에서는 이 경기 내가 무조건 잡을 수 있어 뭐 이런 생각으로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오.
네.
이러면은 지금 옆구리 뚫어놨으니까 drop밖에 없는데 진짜로?
견제하려는 움직임인데요. 여기도 병력이 주둔 중이에요.
네, 중립 예상 중립 어떤 확장 지역에 상대 command center가 없어?
근데 드랍 할 마음이 없는 것 같아, overlord 펼쳐놓은 거 보면.
아니면 이 지점을 강하게 이렇게 틀어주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러면 테란도 그냥 멀티 다 먹고 그냥 힘싸움 해버리면 그만이거든, 무난하게 하니까.
넘어올 수 있는 그런 빈틈 쪽에 병력 배치 해놓으면서 계속 막아내고 있습니다.
되고 대각선방에서 다수의 히드라가 현재는 아니잖아요.
야, 히럴디파네.
그래서 히드라의 수량도 좀 부족한 이런 상태라서 나오는 데 있어서
네.
그냥 힘싸움을 해버리네.
시간이 진짜 많이 걸릴 것 같아요. 그 와중에 테란은 팩토리 더 늘려가면서 탱크까지 뽑았기 때문에 11시 앞마당까지 지금 또 장악을 하고 있어요.
이러면 힘 대 힘인데 탱크까지 나와가지고 이거 알고 있어서 저그가 좋을 게 1도 없어요. 이러면 히럴디파가 탱크 없을 때 반짝 있는 거거든.
여기서 병력은 계속
네.
근데 히럴디파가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이고
요거 assimilation 깨면은 상대가 이동하는 로보트는 막성나는 거거든요.
사라진 게 저 탱크 때문인데 지금 저그가 너무 짱 박혀 있어가지고 정영재가 너무 좋아 지금.
양이 상당해요.
정영재가 지금 너무 좋아요, 테란이.
12시 쪽 진출은 힘들겠다라는 판단에 아래쪽 지금 파내고 있는
저그가 가만히 있으니까 테란 편하지.
네.
저그인데 불안해요.
테란 지금 존나 편해. 그냥 멀티 다 먹으면서 그냥 정면만 두드리면 끝이야.
아니 이게 지금은 병력이 모이는 장소, 여기는 병력이잖아요.
아니 저그가 맵 특성을 안 이용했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까 말씀드렸던 3시와 연결되는 5시 앞마당을 먹어야 되는데
너무 가만히 짱 박혀 있었어. 그러니까 이예훈 지금 저그가 할 수 있는 거 딱 하나.
돌아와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6시로 빈집 가는 거?
자, 위로 에어싸면서 넓게 펼쳐서 들어가는데요.
힘싸움은 안 돼요. 저그가 지금 못해요. 너무 짱 박혀 있어가지고 가만히 있어가지고.
아, plague까지 써야 돼요.
Plague로 오.
힘싸움은 지금 저그가 안 되고 6시 같은데 빈집 가가지고 그냥 휘두르는 수밖에 없어.
bionic 조금씩 조금씩 줄어드는 건 큰 의미가 없거든요.
이거 탱크 막 막 쌓이기 시작하면 히럴 디파 답이 없어.
근데 마린은 3번 1cm 전진하는
네.
히럴 디파가 마린 메딕 vessel한테는 센데
11시에다 앞마당까지 지어가는 정영재예요.
무엇보다 지금 저 vessel의 양도 지금 압박이에요.
이제 탱크가 저렇게 쌓이면 히럴 디파가 노답이거든.
탱크도 받쳐주고 있는데다가 vessel의 양이 여기 defiler 없으면은 그냥 EMP 두 방으로 지금은 저 lurker 녹여버리고 이 hatchery까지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 하는 거야. 근데 저그 입장에서는 지금 센터 잡고 막 뛰어댕겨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잖아.
defiler가 없어요.
저 센터 이상 못 나와 저 탱크 때문에.
시하고 들어가면서 해주면 박살나는 거예요.
저그가 가만히 있는데 테란이 뭐 바보가 아닌 이상이야. 뭐 억지로 뚫을 것도 아니고.
예, 압박이 가져다주는 효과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이게 그냥 테란이 저그 상대로 무난히 이기는 시나리오.
들어와서 있는 병력 소대 병력 남아도 defiler 두 개로 왔습니다.
멀티 다 먹으면서 계속 소모전.
어떻게?
깨지는 거는 확정입니다. 뭐 defiler가 없다고 하더라도
저그 지금 4가스도 없어. 이거 못 뚫어요 탱크 때문에.
네, 뒤에 투가스까지 돼 있습니다. 스플래시 데미지 들어가요. 안쪽으로.
그러니까 테란이 저렇게 마음대로 멀티 다 먹으니까 막 vessel도 존내게 쌓여.
오.
탱크도 투팩에도 존내게 나와. 마린 메딕 업은 업대로 개좋아.
해주면서 버텨보려고 하는데 와, 야 와, 다 태워버렸어요.
다 나오잖아 테란이.
아, 예, defensive 걸고 달려드는 stim 잡은 확장이 많이 지금은
근데 만약에 여기서 히드럴 디파가 아니면 테란이 배틀크루저까지 나왔겠지. 와 그냥 네메시스에서 그냥 힘으로 찍어 눌러버리네 정영재.
센터를
아니 그냥 이게 네메시스 맵의 좀 이제 특성이 가스멀티가 공짜라는 건데
5시에 드론을 가 있습니다만 활성화가 되려면 굉장히 힘들고
압박감이 심합니다.
상가스가 응?
빨간 점이 지금은 맵에 거의
예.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공짜 멀티잖아.
요즘 이 맵센터의 주도권을 정영재 선수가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견제가 안 됩니다.
근데 그 맵 특성을 너무 이용 안 하지 않았나. 이러면은 일반 맵이랑 다를 게 뭐야?
이예훈 선수가.
지금 이예훈 하는 플레이가 일반 맵이랑 다를 게 없잖아요.
너무나 많이 먹고 있어요. 정영재.
견제하려고 하면 저글링 해야 되는데
네메시스 맵 특성이 이용한 게 하나도 없잖아. 일반 맵이랑 똑같잖아.
주변에 있는 확장을 먹지도 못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계속 묶여만 다니는 거예요.
그냥 무난하게 삼가스 먹고 그냥 저기 뭐야 그냥 히럴 디파 한 거잖아.
그렇죠.
근데 테란은 그걸 힘으로 눌렀을 뿐.
이게 센터 지역을 잡아놓고 이게 드랍을 만약에 무언가 타고 있다면 내리는 게 터져요.
일반 맵에서 힘싸움 한 건데 테란이 그냥 저그가 그냥 가만히 있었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계산 또 빠르잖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아, 이거 타고 있었는데
그지?
아,
네, 모든 걸 다 통제합니다.
네.
일반 맵에서도 히럴 디파 하면 히럴 디파가 센터를 잡으러 나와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애매하게 게임했잖아.
완벽하게 드라마
맵 뭐냐? 아 실피드네?
두 번은 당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가진 정영재는 이를 갈고 나왔을 것 같아요.
이 맵에서 솔직히 캐리어는 안 써요. 못 써요. 시간 끌 데가 없어서.
그리고요.
12시에서 경기 펼치는 송병구 선수, 8시에 정영재 선수.
캐리어 쓸 때는 캐리어 모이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이 맵은 시간 끌 데가 없어.
후반에 어떤 타이밍을 생각할지 압박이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
완전 대운동장이라. 이 맵은 힘싸움 맵이어가지고
두 선수 다 지금 응원전 때문에 압박을 받고
예.
캐리어는 솔직히 빡세요. 이런 맵은. 아까 1, 2경기는 2인용이라 그래서 토스가 조금 유리하게 출발할 수 있었고 맵 자체가 캐리어 쓰기 좋은 맵들이었던 게 시간을 끌 수가 있었으니까. 근데 이 맵은 힘싸움 맵이고 그 시간 끌 데가 없어.
먼저 없이. 네.
아, 정영재 barrack 더블 하려고 그랬네.
교차됐고 전차 병력 서로 기지 쪽으로 가고 있어요.
이러면 송병구 not bad거든? 좋거든? 원서치에 barrack 더블 하는 것도 알고.
됐고요.
아, 가스 지금 올라갔네.
ASL에서의 기록은 송병구 선수가 더 좋긴 하지만 정영재 선수는 ASL에서 실력이
근데 barrack 더블 하긴 barrack 위치도 좀 애매하긴 했다.
없다고 보는데
와와와와와와 야야야 야야야 야 나 이게 와와와
야, 이게 오늘 송병구는
이러면 송병구 좋아요. 초반 출발은.
맞나요? 아니 진짜 감량 잘 된 송병구의 모습입니다.
가스도 13인가 14에 올라갔거든요. 정영재가 가스 안 찍고 있다가. 이러면 그냥 코어 올리고 투질까지 찍고 뭐 그냥 뭐 원드라 네카 해도 되고. 이러면 투질 때 푸시 한번 해보면서 감 보겠지. 3질까지는 안 찍는 게 낫고 이 상태에서 드라 찍고 그냥 바로 넥. 맞네. 투질에서 그냥 원드라 찍고 넥서스 박네. 그러니까 송병구가 말한 지금 하는 게 내가 아까 말한 그대로 투질에서 3질 안 찍고 그냥 원드라 찍고 바로 넥서스. 가스가 늦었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command 보는 순간 이제 토스가 바로 테크 트리지. 이거는. 아니 아직 못 봤거든.
올라가고 있습니다. 로보틱스도 잠시 후면 완성이 돼요.
이러면 이제 확신이 들지. 탱크 딱 타이밍 보면. 근데 여기서 만약에 정영재가 초반에 마린 뽑아놓은 거 아까워서 막 투팩에서 갑자기 막 3탱 끌고 나온다. 테란 인생 망해요. 그런 짓 하면 지금. zealot 살아있을 때는 그런 짓 하면 안 돼. 진짜 마린 뽑은 거 아깝다고. zealot 있고 없고가 차이 엄청 크거든. 아, 근데 3탱크 나올 것 같다 느낌이. 나오겠네. 이거 마린 뽑아놓은 거 아깝다고 나오네. 나 마린 뽑아놨으니까 3탱크 치고 나가야지. 근데 상대는 시불에 zealot이 멀쩡히 살아있네. 이거 봤잖아. 마린이랑 탱크 존나 많은 거 봤잖아. 이러면 넥서스 안 펴요.
안 갔습니다.
dragoon 한 번 더 돌려요. 그 정면 힘싸움 빵하지. 토스가 이거 어떻게 지냐 이 싸움을. zealot이 몸대고 있는데. 가면 안 돼요. 테란. vulture 억지로 쑤셔 박을 거 아니면 가면 안 돼. 그 송병구 지금 봐봐. 맵마다 pylon 다 지어놨잖아. dropship 확보도 다 해놨어. 그러니까 정영재도 처음에 푸시 가려고 마린 계속 찍었어. 뽑아놓은 게 아까워서. 근데 SCV로 보니까 dragoon 존내 많네. 아니 가네 이거를?
지금은 두드려서
아, 이거는 병력 차이가 너무 쌓여가지고 가면 안 돼요.
위한 요런 전진.
저 가면 다 잡아먹혀요 테란.
중간에 pylon 하나 서 있거든요.
어 진짜 가? 아 진짜 정말로?
와, pylon이
pylon만 깨고 도망가. 살고 싶으면. 이거 도망가야 돼 테란. 마린 뽑아놓은 거 아깝다고 가면 안 돼요 이거는.
탱크는 후진기어를 얻는데
이렇게 vulture 쑤셔 박는 용도로만 써야지.
zealot이 있기 때문에
아이고 vulture도 못 쑤셔 넣었다. 이거 신경 쓴다고. 이러면 토스 마음 졸라 편하지. 뭐야 너. 마린도 그렇게 많이 쳐뽑고 지금 3팩에 armory야? 나는 병력도 많고 넥서스도 많은데 지금 이 사이즈 그냥 probe라도 잡아야 돼. Probe라도 잡아야 되는데 못 잡았네요. 아, 송병구 잘한다. 그러니까 정영재가 테란이 생각이 너무 많아. 짬밥에서 아예 그냥 승부가 갈려버려 계속. 그러니까 자꾸 초반 가위바위보 싸움을 계속 져 정영재가. 정영재가 못하는 게 아니거든? 근데 이게 종족 상성도 있긴 한데 송병구가 지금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있어. 아예 그냥 지금 게임이 기울어져 있어요 이미. 야, 이거 캐리어 갈 수 있겠다 이거는. 왜냐? 지상맵이라서 이게 시간을 못 끌어서 캐리어를 안 가는데 지금 게임이 이미 기울어져 있잖아. 테란 봐봐. 멀티도 느려. 마린 쓸데없이 존나 뽑았어. 돈 낭비 엄청 했어. 업이 빠른 것도 아니야. 토스가 넥서스도 많은데 병력도 많은 상황이야. 캐리어 가면서 시간 벌 수 있는 상황을 다 만들어놨어.
타이밍을 잡을 수 있으니까
이러면 캐리어 가도 되지. 당연히 되지. 무난하게 갔으면은 절대로 캐리어 못 가는 맵이에요. 근데 무난하지가 않잖아. 무난하지가 않으니까 캐리어 가도 되지. 지금 3스타 캐리어 가잖아? 테란이 보면 뭐 어쩔 건데. 지금 뭐 팩토리 늘려서 나올 거야? 야, armory도 3개 지었네. 당황해서 당황해서 3armory 지었네.
팩토리는 다섯 번째 팩토리.
아니 뭐 어쩔 건데 지금 테란.
늘어나죠.
테란이 지금 뭐 6팩 늘려가지고 억지로 지금 병력 쥐어짜서 나와?
애매한 것 같고요.
토스도 게이트 다 올라가. 근데 뽑아놓은 병력 자체가 지금 넘사잖아. 와, 4넥도 올라가 버리네.
자, stargate가
지금 뽑아놓은 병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테란이 지금 아무리 막 armory 돌리면서 뭐 무난하게 힘싸움 하려고 그러면 못 이겨요.
앞선 경기보다
오, 순간적으로 pylon으로 vulture 못 들어오게는 개센스. 야, 이거 어떻게 이기냐? 그냥 이걸로 쇼부 보는 수밖에 없다. 아, 테란은 이걸로 쇼부 봐야 돼요 이기려면. 아, 근데 4nexus는 좀 욕심 같은데 지금? 아니 상황이 잘 만들어지기는 했어. 진짜 상황이 너무 잘 만들어지기는 했는데 그러니까 너무 유리하니까 4넥 핀 거거든요 이거는. 근데 4넥은 좀 욕심 같은데 지금. 상황을 너무 잘 만들어놔가지고 송병구도 이제 자신이 있는 건데 시간만 벌면 돼. 토스는 이제 병력이 졸라 많잖아 토스가 지금. 테란이 함부로 못 덤벼. 이제 3캐리어 나와 있을 거거든? 나왔네. 테란은 이걸로 그냥 쇼부 봐야 돼. 어쩔 수 없어. 게임 상황을 프로토스가 너무 잘 만들었어 지금.
이제 테란의 어떤 그
가서 이걸로 쇼부 봐야 돼. 죽대든 떡대든. 이게 아래로 회전하면 토스는 막는 척하면서 빈집 가버리지.
이거는 그냥 막는 척이야, 막는 척.
판단해야 돼요.
토스는 지상군끼리 꽝 해서 부딪혀가지고 이것만 다 안 죽으면 돼.
네, 200병력.
네.
지상군끼리만 꽝 하고 안 부딪히면 돼요. 송병구는.
추가 멀티 없는 상태에서 병력을
다른 거 없어. 이것만 다 안 뒤지면 돼.
네.
근데 부딪힌다 이거?
아군이 약간 늦게 올라가서
어어어어어? 이거 부딪히면 안 되는데?
지금 질럿 바로 잡는 상황에서 이 싸움입니다.
자, 캐리어가 오고 있긴 하는데요.
시즈 모드 앞으로 가나요? 가나요? 가나요?
어?
가나요? 자, 위에서 내려앉히면서 이병력
어?
자, 여기에
택.
잠깐만.
정말 많은 게 달려있습니다. 이번
네, 얼마나
네.
어?
전투.
끌어낼 수 있나요? 세 개 돌아갑니다. 네 개 돌아가요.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와와와와.
토스는? 어?
예, 지금입니다. 타이밍, 정영재 타이밍.
자, 여기서 dragoon 내보내면
아, 토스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거?
네,
위험하고요.
왜?
많이 zealot이
와와와와와와.
그냥 병력 돌리지 왜 싸웠지?
돌아버렸고요.
probe는 싹 다 무시하고 정면 가도 되지 않나.
지금 캐리어 몇 개야? 토스 위기야 지금.
네.
유리한 게 아니라 <laughs> 토스 위기라니까.
지금 다크가 좀 들어가면서
혹시라도 스캔의 부족함을 지금은 자극하기 위한 스캔의 부족함을 자극하기 위한 다크템플러였었는데
지상군 다 죽어가지고. 지상군끼리 원래 꽝 하고 부딪히면 안 되는데 꽝 하고 부딪혀가지고 토스 존나 큰 위기.
네. 자, 지금 발견하고 난 이후에
이러면 토스 딱 하나 있다. 영혼을 담은 캐리어 순회 공연.
동시에 세 군데를 지금 건들 수 있죠. 마인 끌기.
마인 끌어서 같이 터지자. 오!
순회 공연 한 방 있어.
하나 좀 보내면서 위로 끌어주고요.
네. 넥서스가 가용되는 넥서스가 이제는 본진 밖으로 쓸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캐리어가 지금 4대밖에 없어?
물러설 곳이 없는 상황입니다.
5대? 4대?
자, 하나 통해서 극복해야 돼요.
한시라도 지켜야 돼요.
네.
네.
한시를 지키면서 깨졌었던 언덕 지역의 확장 지역을 확보하는 게 가장 우선시 돼야 되는데, 자,
아까 첫판 캐리어 할 때 내가 캐리어가 하면 안 되는지 얘기해 준 거 기억나?
병구에게는 아직 다섯 척의
넥서스가 깨지거나 캐리어가 떨어지면 안 된다고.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거기에 하나의 다크가
네.
근데 지금 넥서스가 깨지고 있잖아.
스캔이 부족, 스캔이 안 떨어지는 사이에 탱크를 하나 썰었는데요.
오, 여기 왔어요.
그지?
아, 골리앗.
이러면 캐리어가 진짜 안 좋은 거야.
이렇게 터집니다. 터져요. 다섯 척 중에
넥서스 깨지면서 캐리어가 떨어지는 상황. 이게 캐리어 쓸 때 제일 최악.
자, 골리앗이 많습니다.
네.
지금 최악의 상황인 거야. 이게 캐리어 쓰는 입장에서.
없어요. 한시도 이거 파괴되거든요.
넥서스 깨지면서 캐리어 떨어지는 상황.
아, 깨졌어요.
예, 자원 양에서 밀리고 있어요.
네. 그리고 나서 공격을 하면서 포지션을 잡아놓고 멀티 세 군데 뚫으면서 추가 멀티를 했습니다.
아, 근데 그 지상군끼리 한번 꽝하고 부딪힌 게 너무 컸다.
네.
정영재는.
그렇죠. 여기 자원줄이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자, 여기를 막아내긴 했습니다. 문제는 자원줄이 여기도 터지고 위쪽도
네.
아, 아쉽겠다 이거.
터졌어요.
그렇습니다. 야, 여기는 지금은 가까스로
졌어요 토스.
한 개 내구도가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효율적인 싸움을 해줘야 되는데 골리앗이 많아요.
상황 진짜 잘 만들었는데. 이건 못 이겨요. 하늘이 두 쪽이라도 못 이겨요. 이건 순회 공연도 없어요.
아, 하나 또 체력 빠진 거 바로 잡아줬어요.
넥서스 없어가지고.
정영재 선수의 선택이 좋았죠.
인터셉터 채우느라고 돈 다 날라가. 세터 채울 돈도 없어 지금.
네. 골리앗 숫자가 좀 많습니다.
네, 언덕 위로 올라가거나 성병
체제.
아, 개아쉽겠다 송병구.